행복은 특별하지 않죠. 일상을 위한, 일상에 의한, 일상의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띄움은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일상의 토양에서 손끝, 발끝을 살짝 띄운 상태를 지향합니다. 감성이 자라는 예술교육. 감성이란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고 감탄하거나 슬픈 것을 보고 함께 눈물을 흘리는 것, 즉 마음의 활동입니다. 무용은 시간과 공간의 예술이어서 자신의 감정과 의지를 어, 잠깐의 순간, 그 찰나의 순간에 인간의 몸 움직임으로 표현합니다. 댄스 드로잉에서는 이러한 찰나의 순간을 드로잉으로 남겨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된 움직임의 흔적으로 놀이가 만들어지면서 그곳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예술 교육을 통하여 어린이들의 감성이 자랍니다. 춤추는 방법뿐 아니라 생각하는 방법도 가르쳐 줍니다. 자연에서 삶과 죽음, 생성과 소멸의 전 과정을 경험하면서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의 과정을 몸으로 깨닫고 함께 깊어가는 놀이로 어린이들의 감성 충족과 확대를 돕고 자발적, 주체적, 즉흥적인 창의적, 창조적 행위들을 독려합니다. 어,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어, 자신의 삶과 자신의 환경을 되돌아보고 왜, 어떻게 자기의 생활을 바꿔야 되는지, 가족과 사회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를 고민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상상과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활동을 했는데요. 상상과 놀이는 수세미 씨앗을 아이들과 먼저 탐색을 하면서 그 씨앗을 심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세미에서 씨에서 새싹이 나오고 또 넝쿨이 나오고 꽃과 열매를 맺는 그 과정을 아이들과 함께 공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활동을 그 수세미의 노래도 만들어보고 수세미의 춤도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내가 수세미가 되어, 된 것을 상상을 하게 되는 거죠. 꽃도 표현해보고 열매도 표현해보고 그러면서 또 나의 성장 과정을 비추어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장 과정을 가지고 아이들이 주체가 되어서 즉흥극도 만들어 보았던 여러 가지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세미 가루를 가지고 어, 수세미 비누 만들기를 할 때 아이들이 또 재미있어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상과 놀이 수업은 어, 무엇을 가르친다기보다는 아이들과 선생님이 함께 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아이들이 어, 내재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는 그런 활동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먼저 전공자들을 위한 실기 위주의 수업을 진행했던 저는 당장 눈앞에서 성과를 중요시하는 수업을 주로 진행했었는데요. 댄스 드로잉 수업을 진행하면서 아이들의 예술성을 다양한 형태로 끄집어낼 수 있게 강사는 주제만 던져주는 역할만으로도 틀에 박혀 있지 않은 특별한 장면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껏 저는 과정의 즐거움보다는 늘 무대 위에서 만족된 성과를 위해 수업을 진행하였는데 이 수업을 통해 수업 시간 자체만으로도 문화와 예술이 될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네, 어, 저는 지역아동센터 수업을 작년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음, 하게 되었는데요. 학교 예술 강사 수업을 하다가 지역아동센터 수업을 하는 게 처음에는 어, 무서웠었고 내가 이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영향을 끼쳐줄 수 있는 그런 강사가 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은 그런 상황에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좋았던 점은 제가 경험해보지 않은 그런 교육 분야에 어, 몸담으면서 아이들과 같이 어, 공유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게 된 것이 너무 좋았고요. 좋지 않았던 점이라고 하면 어, 일반 아이들과는 조금 정서적인 면에서 차이점이 있고 예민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저 또한 마음의 상처를 받은 적도 있었고 또 저로 인해서 아이들이 상처를 받았던 적도 있었겠죠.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댄스드로잉 수업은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할수록 아이들의 창의적인 발상과 또 정형화되지 않은 독창적인 움직임으로 저를 종종 깜짝 놀라게 해주었습니다. 어, 저는 학교 예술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지만 음, 학교에서의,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예술교육의 방향과 지향을 이어가주는 역할을 띄움 예술교육은 충분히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주고 아이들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아이들과 충분히 공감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술이 작품을 창조한다면 문화예술 교육은 삶을 창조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삶을 되돌려주고 싶습니다.